아침에 사과를 한 개씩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영국 속담 다들 들어보셨죠? 아침에 드시는 사과는 건강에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영양이 풍부하고 새콤 달달한 맛있는 사과를 잘못 먹게 되면 몸이 매우 해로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사과의 다양한 효능과 몸에 해가 되지 않고 제대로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사과의 효능부터 알아볼게요. 사과의 효능 첫 번째는 장운동을 개선합니다. 중간 크기의 사과 한 개에는 약 4g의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으며 그중 약 2g은 수용성 섬유질입니다. 나머지 섬유질은 불용성이며 대부분 사과 껍질에서 발견됩니다. 사과의 수용성 섬유질은 주로 소화를 조절하고 포만감을 촉진하는 펙틴입니다. 펙틴은 또한 장에서 유익한 박테리아의 성장을 촉진하여 소화를 개선하고 장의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프리바이오틱스 특성을 나타냅니다. 또한 사과의 불용성 섬유질은 규칙적인 배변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불용성 섬유질은 대변의 부피를 더해 소화장기를 더 쉽게 통과하도록 도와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2주 동안 매일 사과를 2알씩 먹었을 때 유익균이 늘어 대변 속에 있는 암모니아와 황화물의 농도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장내 환경이 좋아지면 대변 냄새도 훨씬 순해집니다. 사과를 드실 때는 꼭 껍질채 드시길 권합니다. 두 번째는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사과의 수용성 섬유질인 펙틴은 주로 소화를 조절하고 포만감을 촉진하여 체중 감소 및 독소를 체외로 배출시키는 프리바이오틱스 특성을 나타냅니다. 하루에 사과를 섭취하는 적정량은 간식으로 사과 반 개에서 1개 정도가 좋으며 식사량에서 밥 3분의 2를 줄인다면 사과 반쪽 더 먹을 수 있습니다. 사과의 효능 세 번째는 대장암을 예방합니다. 미국 암연구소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사과에는 섬유질, 폴리페놀, 케르세틴, 트리테르페노이드 및 파이토스테롤을 포함하여 결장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세포사멸을 촉진하는 항암 특성이 있는 것으로 밝혀진 파이토케미컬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파이토케미컬 및 비타민C는 결장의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며 세포사멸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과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대장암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효능 네 번째는 심장질환과 뇌졸중을 예방해줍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사과에 함유되어 있는 수용성 섬유질은 혈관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걸 막아주어 심장질환을 예방하고 사과의 칼륨 성분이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시켜 뇌졸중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사과의 효능 다섯 번째는 눈 건강에 좋습니다.
위스콘신 대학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사과를 먹으면 사과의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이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어 활성산소 염증으로부터 망막을 보호하여 황반변성 예방에 효능이 있습니다. 사과 효능은 이외에도 여러 효능이 있습니다. 버리기 없는 영양이 풍부한 사과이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과를 건강하게 먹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씨를 완전히 제거해서 먹는 것입니다. 사과 씨앗에는 청산가리 계통인 시안화물을 방출할 수 있는 물질인 아미그달린이 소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물론 사과씨의 치사량은 성인의 경우 사과 10개 분량의 씨를 모두 씹어 먹었을 때인데요. 하지만 체중이 적은 영유아나 체질이 민감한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사과 씨앗의 시안화물의 양은 일반적으로 소량으로는 해롭지 않으며 많은 양의 씨앗을 섭취하면 두통, 현기증, 메스꺼움, 구토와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며 극단적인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사과를 먹을 때는 씨를 완전히 제거하고 드시는 게 좋아요. 사과를 건강하게 먹는 두 번째 방법은 저녁에 먹지 않고 아침에 먹는 것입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를 금사과, 점심에 먹는 사과를 은사과, 저녁에 먹는 사과를 독사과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아침에 일어나서 먹는 사과는 유기산 성분이 위액 분비를 촉진시키고 소화 흡수를 잘 되게 하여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활기를 줍니다. 밤에 먹는 사과를 독사과라고 부르는 이유는 밤에 사과를 먹으면 과다한 섬유질로 인해 장을 자극하여 배변과 위의 분비를 촉진시키고 예민한 사람들은 속이 쓰리거나 속이 불편해 잠을 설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과뿐 아닌 신맛이 나는 과일들은 가급적 밤늦게 먹는 것을 자제해야 합니다. 몸에 좋다고 하루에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사과의 당분을 체내에서 열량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지방으로 축적돼 비만을 유발할 수 있고 당뇨가 있을 경우에는 혈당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과일은 웬만하면 그대로 씹어 먹는 것이 식이섬유를 파괴하지 않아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사과를 건강하게 먹는 세 번째 방법은 사과의 코팅제를 제거하고 먹는 것입니다. 마트에 파는 사과 중에 매끈하고 반짝거리는 사과가 많죠. 맛있어 보이도록 인공화학 물질인 유동 파라핀을 발라 코팅을 합니다. 유동 파라핀이 인체에 흡수될 경우 체내에서 소화 흡수되지 않아 복통과 설사를 일으킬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 비타민 A, D, E 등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사과의 껍질에 있는 수많은 효능 때문에 껍질째 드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대충 씻고 먹게 되면 유해한 성분을 그대로 섭취하게 되는 거죠. 코팅제는 지용성 성분이라 물로 깨끗이 씻는다고 해도 40에서 55% 정도만 제거가 되기 때문에 노인분들이나 소화기가 약한 분들은 껍질을 깎아 먹거나 아예 처음에 구매할 때 코팅이 되어 있지 않은 사과를 골라야겠지요. 맛있고 영양이 풍부한 사과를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건강하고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